무능하고 재수없는 윤석열 정권 때문에 이태원 참사로 생전 영의 명복을 빌겠습니다. 남은 유족들의 슬픔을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조금 전에 김수원 후보는 앞으로 이것저것 하겠다고 그랬는데 지난 2년 동안에 뭘 했습니까? 2년 동안에 그것을 문재인 정부가 집권했을 때 한 가지도 실천하지 못했는데 악랄한 윤석열 정부 아래서 그걸 하겠다고 하는 것은 매우 허망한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2년 동안 아무것도 못하고 또 60세 이상 노령층 표를 30.8%밖에 얻지 못해가지고 윤석열의 배려를 받지 못해가지고 정권을 뺏겼는데 노인원장 책임이 크다 할 것입니다. 김종필 특보로 자민련으로 기민당으로 국회의원 3번 떨어져가지고 우두커니 있다가 민주당의 천도에 개 뛰어들어 들어와가지고 부위원장, 위원장 했으면 그 사람은 대단히 영광스러운 것입니다. 조용히 있어야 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못한 사람이 또 이제 뭘 하겠다고 그러는 것은 헛공액입니다. 송태섭 전 경기도 민주당 노인위원장이 저한테 나이를 많이 먹었다고 그래요. 젊은 사람은 빨리 갈 수 있지만 노인은 빨리 가는 길을 압니다. 바이든은 세계 강국 미국을 그렇게 전통이 이끌고 있지만 그는 81세입니다. 등소평은 11년 동안 집권해서 87세까지 중국에 출석을 했습니다. 중국을 강한 나라로 만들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황희정승은 86가지 정승을 하면서 세종대왕을 도와서 찬란한 이 나라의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힘 자랑하는 것이 노인원장이 아니고 지혜와 경험을 가지고 나라를 잘 끌고 갈 수 있는 것이 노인원장이 할 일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삼선 국회의원을 했고 민주당 사무총장을 했습니다. 김대중 총재를 모시고 암울했던 군사정권 시절에 앞장서 싸웠고 입법을 하면서 민주당 국회의원으로서 내부의 간사, 헌법개정특위 간사, 501 수사특위 간사, 지방자치위원장을 하면서 많은 입법을 했습니다. 그런 경험을 가지고 169명 민주당 국회의원 이 사람과 이렇게 저렇게 다 관계가 있는 사람과 협의해서 전화하면 언제든지 만날 수 있는 제가 그들과 상의해가지고 노인청을 신설하고 노인의 지위를 향상시키고 노인 문제를 해결할 것입니다. 노인표가 선거를 좌우합니다. 우리가 윤석열한테 3분의 2가 표를 얻지 못해, 3분의 반 얻지 못해가지고 선거에 졌습니다. 노인표를 얻기 위해서 노인 조직을 확대하겠습니다. 연수를 통해서 강한 노인을 만들겠습니다. 이래서 우리 노인이 결코 우리 대한민국을 끌고 가는 그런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저는 앞으로 우리 노인들이 선거를 좌우하는 시대가 옵니다. 우리 노인들이 민주당을 다시 살려내야 됩니다. 오랜 세월 민주화 운동에 힘썼던 우리들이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을 통해서 IMF를 쫓아내고 이 나라의 민주주의를 회복시켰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세계 10대 강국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은 군사적으로 우리나라를 6위를 만들었습니다. 이런 훌륭한 정치인들을 배출한 민주당이 국민의힘의 저러한 폭정을 몰아내기 위해서는 청년과 학생과 여성과 노동자와 장애우가 다 같이 뭉쳐가지고 대한민국을 똑바로 끌고 갈 수 있는 민주당 정권을 탄생시키고 돌아오는 국회의원 선거에서 압승함으로써 윤석열 정권의 버르장머리를 고치겠다고 여러분과 함께 저는 약속합니다. 감사합니다.